아, 제발. 아, 아니야, 아니야. 난 스트리머가 아니야. 야, 난 스트리머가 아니야. 난 스트리머가 아니야. 난 스트리머가 아니야. 그렇지, 난 스트리머가 아니야. 스트리머는 죽지 않아. 오케이, 난 스트리머가 아니야. 스트리머는 와, 제발, 진짜. 아, 제발. 난 스트리머가 아니라고. 제발. 어, 나 좋아서 맛있게 먹을게요. 당신의 남긴 몸을 맛있게 먹어야지. 와, 뽀록이네. 봤어요 방금? 뽀록으로 잡은 거? 그냥 휙 왼쪽 돌렸는데 사람이 사람이 죽어. 뽀록이지. 기절. 둘둘 하나 같은데 서로. 와우. 와, 했다. 와. 아, 빗소리 때문에 발소리 하나도 안 들려. 역시 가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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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깜짝이야. 와, 깜짝이야. 일로 옵디다, 일로 옵디다, 일로 옵디다, 일로 옵디다, 일로 옵디다, 일로 옵디다.
어, 야.
파밍, 파밍. 야, 야, 파밍하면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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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속보, 속보, 속보. 존나 맛없음, 존나 맛없음, 존나 맛없음, 존나 맛없음. 속보, 속보, 존나 맛없음. 그냥 오세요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존나 맛없음, 진짜 맛없음. 진짜 속보, 존나 맛없었음. Hiding, hiding, hiding. 이걸 hiding 하네. 그냥 그대로 다시 백하면 될 것 같아요.
확인. 쉘터, 쉘터로 가면 될 듯.
있으면 죽을게요. さよなら everyone. 와!
아,
와, 와!
쉽지 않다, 진짜.
<laughs> 아, 존나 재밌어. <laughs>
아, 깜짝이야. hiding하고 있었네.
감독님 나이스 샷.